Hello everybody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유행하는 다이어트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. 제가 설명 시작하기 전에 제가 설명한 운동들이 어려울 것 같은데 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면 의사 선생님을 먼저 의뢰해 보세요. 제가 이 운동, 운동을 해도 괜찮나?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하면 하지 마세요. Stop. Don't do it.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다이어트는 십이, 삼, 삼십 다이어트입니다. 이 다이어트는 쉬워요. 사실 운동 방식이에요. 이제 첫 번째 필요한 거는 우리가 흔히 쓰는 러닝머신이죠. 미국에서는 treadmill이라고 합니다. treadmill. 러닝머신이 필요하고 이제 짐 아니면 피트니스 센터에서 쓰는 그런 러닝머신이 필요해요. 그 다음에는 경사를 십이로 해야 됩니다. 그게 십이, 삼, 삼십의 십이가 경사 말하는 거예요. 경사가 십이. 그 다음에 십이, 삼, 삼십의 삼는 속도 말하는 겁니다. 삼가 미국에서는 three miles per hour인데 구글 언니가 그게 사 점 팔삼 kilometers per hour이라고 했어요. 그리고 삼십는 삼십 분 동안 이 운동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룰을 한 번 더 해볼까요? 첫 번째 필요한 거는 러닝머신. 두 번째는 경사 십이, 속도는 사 점 팔삼 킬로미터, 그리고 삼십 분 동안. 이 운동은 백 퍼센트 다음날 다리가 아플 거예요. 왜냐하면 하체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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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니까요. 그래서 스트레칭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운동의 의미는 이제 삼십 분 동안 운동을 하면 지방이, 지방이 녹이고 근육이 올라간다는 그런 생각이거든요. 진짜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두 번째 다이어트는 seventy-five hard diet. 이게 지금 SNS 소셜 미디어에 유행하는 다이어트인데요. 제목처럼 칠십오는 칠십오 일 동안 hard는 어렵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다이어트는 사실 먼저 책으로 나왔어요. 책으로 나와서 이천이십 년도에 책으로 나왔는데요. 그 책 제목이 seventy-five Hard, A Tactical Guide to Winning the War with Yourself. 책 쓴 사람이 앤디 프리셀라. 제가 미리 말해드리겠습니다. 이 다이어트는 진짜 어려워요. 진짜 어렵고 내 자신을 challenge 하는 거예요. 내가 이거 할 수 있나?
할 수 있으면 진짜 대단한 <laughs> 사람입니다. 제가 룰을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stick to a diet. 식습관을 유지하라. 그리고 no alcohol, no cheat days. 술은 안 되고 cheat day가 없어요. 그러니까 칠십오 일 동안 내가 술 마시면 안 되고 cheat day가 없습니다. 그리고 식습관. 식습관은 어, 다이어트가 사실 영, 미국에서는 의미가 두 개 있어요. 하나는 살 빼는 게 다이어트 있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식습관이에요. 예를 들어 keto, 간헐적 단식, 채식주의자, 그게 다이어트거든요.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칠십오 일 동안 내가 유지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선택을 해야 돼요. 꾸준히 할 수 있게. 대부분 사람들은 keto 아니면 간헐적, 간헐적 단식을 많이 하더라고요. 이 다이어트 할 때. 이제 두 번째 룰은 물을 마셔라. 하루에 one gallon, drink a gallon of water a day. 하루에 삼 점 팔 리터 물을 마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운동. Exercise two times a day for forty-five minutes each. 하루에 두 번 운동하기 사십오 분씩. 하지만 at least one session outside. 한 번 이상은 바깥에서 운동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아침에는 바깥에서 사십오 분 동안 걷기, 그리고 밤, 밤에는 사십오 분 동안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기, 아니면 사십오 분 동안 수영하기. 어떤 운동이라는 제한은 없어요. 나한테 맞는 운동 하면 됩니다. 다음에는 read ten pages of a book daily. 하루에 책을 열 페이지 읽기. 네, 맞습니다. 이 다이어트는 next level이에요. 그냥 운동 그것만 말해주는 게 아니라 나의 모든 것, 나 전체, 사람으로서 나 다 어떻게 더 좋은 나가 될 수 될 수 있을까? 더 좋은 내가 될 수 있을까? A better me. 그래서 매일 열 페이지 내가 읽고 싶었던 책, 그런 생각 하지 않았습니까? 아, 나 그 책 읽고 싶었는데. 네, 그게 지금이에요. 그 책을 읽으세요. 하루에 열 페이지만 읽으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rule. Progress picture every day. 매일 몸 사진 찍기. 이 사진, 사진 맨날 찍는 의미는 내 몸이 얼마나 진전을 했나, 내 몸 상태가 얼마나 변했나, 그거를 알기 위해서 맨날 거울 앞에 사진, 내 몸 사진을 찍는 거예요. 그래야 첫날 시작한 날부터 마지막 칠십오 일 날에 얼마나 내 몸이 변했는지 알아챌 수 있으니까요.
그러면 우리가 seventy-five hard rules를 한번 볼까요? Number one, stick to a diet. 식습관을 유지하라. No alcohol, no cheat days. 술 안 되고 cheat day 없어요. 칠십오 일 동안. 두 번째, drink a gallon of water a day. 하루에 삼 점 팔 리터 물을 마십니다. 세 번째, exercise two times a day for forty-five minutes each. 하루에 두 번 운동하기 사십오 분씩. With at least one session outside. 한 번 이상은 바깥에서 운동하기. Rule number four. Read ten pages of a book every day. 하루에 책 열 페이지 읽기. 아무 책 괜찮아요. 근데 제 생각에는 you know, 음, 만화책은 안 될 것 같아요. 나는 할 수 있다 하시는 분 있나요?
Rule number five.
Take progress pictures daily. 매일 몸 사진 찍기. 여러분은 이 다이어트가 어떤가요? 제가 설명했듯이 어렵게 들리지 않나요? 이제 못 하시는 분들 위해서 seventy-five soft diet가 있어요. 이 다이어트는 피트니스 인플루언서가 만든 다이어트인데요. seventy-five hard에 이제 좀 더 쉽게 갈 수 있는 다이어트예요. 이 다이어트는 seventy-five hard처럼 어렵지는 않아요. 근데 비슷해요. 그래서 예를 들어 나는 하루 종일 너무 힘들다. 근데 살을 빼고 싶다. 이 다이어트를 하고 싶은데 seventy-five hard는 나한테 너무 어려워. Too difficult, too hard. 그러면 seventy-five soft 다이어트를 제가 추천을 합니다. 오케이, 첫 번째 rule. Eat well in general and avoid alcohol except for special occasions. 잘 먹기, 술은 특별한 날에만 마시기. 이 diet seventy-five soft는 식습관에 관한 거는 없어요. 그러니까 내가 먹고 싶은 건 먹어도 돼요. 내가 조금 빨리 살을 빼고 예쁘게 빼, 살을 빼려면 좀 더 건강하게는 먹어야 되겠죠. 예를 들어 콜라 대신 물 마시기. 두 번째 룰은 exercise one time each day for forty-five minutes. 하루에 한 번 사십오 분 운동하기. 그리고 one day of active recovery each day. 일주일에 하루 운동 쉬기. 그거는 운동만 쉬는 겁니다. 다이어트 쉬는 게 아니에요. 세 번째 룰. Drink one gallon of water a day. 하루에 삼 점 팔 리터 물 마시기. 이거는 seventy-five hard하고 똑같습니다. 물은 중요하니까. 내 몸에는 중요하니까. Because I am important. Number four, 마지막 룰. Read ten pages of a book each day. 하루에 책 열 페이지 읽기. 이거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seventy-five hard하고 똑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 나의 뇌를, my brain, my 뇌를 운동을 하는 거예요.
다른 거는 내 몸을 운동하지만 이거는 my brain을 운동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seventy-five soft rules를 한번 볼까요? 첫 번째는 eat well in general and avoid alcohol except for special occasions. 잘 먹기, 술은 특별한 날에만 마시기. 예를 들어 누구 생일 아니면 회식 가야 되면. Rule number two, exercise one time for forty-five minutes each day. 하루에 한 번 사십오 분 운동하기. With one day of active recovery each week. 일주일에 하루 운동 쉬기. 운동만 쉬는 겁니다, 여러분. 세 번째, drink one gallon of water daily. 하루에 삼 점 팔 리터 물 마시기. 네 번째, read ten pages of a book daily. 하루에 책을 열 페이지 읽기. 그리고 seventy-five hard에 있었지만 seventy-five soft에 없는 룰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맨날 사진 찍기입니다. 이 여기는 사진을 안 찍어도 돼요. 하지만 제 추천은 첫 번째 시작하는 날하고 마지막 끝나는 날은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야 내 몸, 내 몸이 얼마나 바뀌었는지 볼 수는 있으니까요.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말한 미국에서 지금 유행하는 trendy, 유행하는 다이어트들 세 개를 말했는데요. 어느 다이어트가 나는 그거 할 수 있어 라고 느꼈나요? 그리고 혹시 여기서 다이어트 하게 되면 어떻게 됐는지 밑에 답장 남겨주세요. 저도 궁금합니다. 그러면 우리 다음에 다시 봐요. Bye!